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어? 다재다능? 헤드라이너가 특성 하나를 추가로 얻으면은 선받자가 시너지 세 개 들고 있는 거야, 이거 뽑으면은? 아이 뭐야. 아니 이게 차원문이 되게 별로야 이번 <laughs> 시즌은. 아니 차원문이 약간 되게 소소하게 바뀌었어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마지막 증강체가 그냥 골드 증강체 나온다, 이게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차원문이 게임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별로.
시중
판도라? 아니 근데 판도라 먹어도 이게 별론 게 누구한테 무슨 <laughs> 아이템을 줘야 되는지를 몰라. 어떤 유닛한테 뭐가 좋은지를 모르는데 일단 탱템만 만들어 볼까 이걸로? 어? 잠깐만, 이거 아까 올라프 덱? 아니 그 쓰레기였는데 <laughs> 올라프 덱? 근데 다섯 마리가 모이긴 했잖아. 아까 거결 피바라기 주고 쓰더만 나도 거결 피바라기 주고 써볼까 얘? 아니 얘 뭐지? 공격 시 체력 회복, 잃은 체력당 공속, 거결 피바라기 구인수 가면 되겠는데요? 거결 피바라기 구인수. 그럼 pentakill로 한번 가보자. pentakill 쪽으로. pentakill 난동꾼 올라프 덱으로 한번 가봅시다. 잠깐만, 난동꾼, 어 그라가스 너도 난동꾼이지. 그럼 너가 들어가라. 구인수 보고. pentakill은 시너지 효과가 뭐냐? 받는 피해 감소랑 추가 피해. 챔피언을 처치할 때마다 추가 피해량이 증가한다? 다섯 번째 처치마다 모든 챔피언이 공속이 증가한다. 음, 그래요. 고연포는 어떠냐고요? 고연포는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피바라기 킵 안 할 거예요. 저 구인수부터 그냥 만들게. 피바라기 그렇게 안 중요할 것 같아 초반에는. 어차피 난동꾼 기반이라 초반에는 체력 많을 것 같아가지고 굳이 안 올려도 될 것 같아. 아, 고연포가 없어졌어? <laughs> 아, 고연포가 없어졌대요. 예. 아, 고연포 못 갑니다. 가고 싶어도. 아, 없어졌대 고연포가. 오케이. 유, 어, 여섯 마리 나이스. 어, 잠깐만요. pentakill. 아, 삼시너지네? 오, 올라프 일곱 마리 나이스. 올라프 계약하던데. 아니, 주는 대로 가보는 거예요. 주는 대로 가보는 겁니다. 한 번씩 해보는 거지 뭐. 얘 뭐야, 바드? 이 코 선받자 뽑았네. 아니 근데 이게 아무리 봐도 일 코 선받자 reroll 가는 거는 멍청한 짓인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냥 레벨업 쭉 밀면은 이 코 선받자, 삼 코 선받자, 사 코 선받자 나오는데 일 코 선받자를 쓰는 자체가 되게 멍청한 짓인 것 같아. 그냥 한 번씩 해보는 거긴 한데 아무리 봐도 일 코 reroll deck을 할 이유가 없는데 이번 시즌은? 선받자 하나 사면 바로 사 코 이성이 떠버리는데 이거를 reroll deck을 왜 하고 있어? 야, 근데 올라프는 이거 그냥 오십 원 모으면 자연빵으로 뜨긴 하겠는데요?
난동꾼 가면은 구원 정도는 하나 가도 되긴 하겠다. 앞라인에. 얘 물리딜러야 마법딜러야? 아, 얘는 스킬 자체가 뭐 물리딜 마법딜 그런 게 없고 그냥 평타로 때리는 거네. 그냥 평타 딜러네 그냥. 세트가 난동꾼이긴 한데 이거 그냥 잊어볼게요. 다시 나오겠지 뭐 세트. 아니 곡궁 그렇게 안 주더만. <laughs> 아 진짜 골 때리는 게임이라니까? 일단 올라프 삼성 감사합니다. 아니 곡궁 그렇게 안 주더만 세 개가 동시에 곡궁이 되고 있어. 뭐야 이게. 그럼 일단은 이 자리에 pentakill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거 저 연패 중이니까 레벨업 안 칠게요 그냥. 그 고연포가 바뀌었다 그러더만 이게 그 옛날에 그거 레드네요. 레드. 그러니까 태불망 말고 시즌 막 일, 이, 삼 총잡이한테 레드 주던 그 레드네. 평타에 치감 효과 묻는 거. 그거가 돼버렸네 고연포가. 쌍구인수 가자고요? 아 얘는 근데 난동꾼이라 체력이 많아가지고 피바라기가 좋을 것 같긴 해. 쌍구인수는 별로일 것 같아요. 피바라기 보호막 하나 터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 나 전투 무조건 길어져서 초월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초월이 제일 낫겠다. 제 조합에서는 초월이 제일 나을 것 같네. 이거 pentakill 다음 거 나르라 그랬지. 나르 모데카이저 카서스 비에고. 일단은 뭐 안 붙었기 때문에 아무튼 저 레벨업이나 좀 달립시다. 난동꾼 중에서는 자크, 사코, 일라오이, 오코. 그라가스 구원 줍시다 그냥. 어, 다 끝났는데 아이템? 일단 원하는 아이템 다 만들긴 했네. 판도라 아이템으로. 일단 빨리 저거 pentakill이 하나가 <laughs> 나와서 삼 pentakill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지금 비는 자리인데 안 나오고 있네요. 좀. 이거는 뭐지? 시너지? 디스코야 재즈야? 이동 가능한 디스코. 아 이게 그 아 란두인 같은 거구나. 근처에 있는 아군 공속이랑 체력 회복. 어. 아니 벌써 약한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센가? 어, 어 데미지 좀 나오는데? 어? 어? 어 괜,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pentakill이 안 뜨네. 이거라도 하나 넣자. 춤꾼이라도 하나 넣자. 춤꾼이 뭐냐 근데? 공속이랑 흡혈 얻는다고? 그래요. 어 여기 지금 연승 중인 일 등인데 이거 중요한데 이거 이기는 거? 일단 여기는 야스오 reroll deck이거든요. 저는 올라프 reroll deck이고. 근데 나는 지금 템이 세 개란 말이야. 지면은 게임 잘못 만든 거지. 어떻게 져 이거를. 그쵸? 난 초월도 있어. 전투증강체 얘는 없잖아. 어 끈끈한 우정은 뭐냐? 니코 뭐야 이거 그거잖아. 징병인데 우정으로 바뀌었네요? 징병인데 이거? 똑같은 건데? 어 이겼어. 오 연승 나이스. 어 pentakill 나왔다. 나이스. 아 얘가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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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이펙트 어디 갔어? 어? 뭐야 방금 뭐 했는데? 뭐지? 자 일단은 다 만들긴 했는데 이제 뭐 가냐? <laughs> 여기, 여기까지가 끝이야. 난동꾼이라 구원 일단 좋고 올라프템 끝. 여기까지밖에 난 설계를 안 해왔어 이번 판. 태불망이나 하나 올릴까? 일단 잘 모르면 일단 치감 하나 태불망 하나 올릴까 여기? 오코템 보자고? 오코가 아까 뭐 일라오이랑 얘 누구였지? 요릭이랑 일라오인데 그러네요. 요릭이랑 일라오인데 일단은 야수. 올라프 아니 센 거 같기도 하고. 센가? 최대 체력이 천오백 이상인 아군 유닛이 최대 체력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공격. 어? 나 난동꾼이잖아. 이거 가볼까? 헤드라이너가 처음으로 죽을 상황에 놓이게 되면 일 점 오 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되고 최대 체력이 육십. 아니! 아! 아! 잠깐만. 아우! 올라프 몰빵 간다! 올라프 몰빵 가자! 헤드라이너가 얘인데 뭐가 없어. 얘가 헤드라이너인데. 올라프 몰빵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아까 그 마지막 그거는 그 내 모든 난동꾼이 강화되느냐 아니면은 올라프가 강화되느냐인데 전 올라프의 몰빵으로 갈게요. 올라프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번 그 영상에. 아 이거 걸어가다가 죽는 그림 나오는데 이거. 아, <laughs> 아 그냥 우직하다. 우직하다. 그냥 우직해. 우직하다. 레벨업 치고 태불망 하나 만들어주고. 잠깐 다음 pentakill은 누구지? 어 카서스 비에고. 그러면은 카서스 비에고만 찾고 갑시다. 이거 이 자리에 넣으면 되거든요. 모데카이저 이성 일단 좋고 카서스 비에고 찾아서 이거 자리에만 넣고 구 레벨 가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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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일단 오 pentakill 오난, 아니 오난동꾼이네? 그래 구 레벨 가자. 이제 시너지 완성됐으니까 구 레벨 가서 자크나 일라오이를 넣어가지고 어 오 pentakill 육 난동꾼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잘 풀리고 있어요. 일단은 잘 풀리는 중. 카서스 복원을 주자고? 얘 뭐하는 애야? 체력이 가장 낮은 적 마법 피해를 입힌다고? 어? pentakill은 시너지 뭔데? 야 이거 좋은데 카서스? 카서스 스킬이 너무 메커니즘이 좋은데 체력이 낮은 애를 때리는 거 이거 개사기 아니야? 롤체 유닛 중에서 손꼽는 메커니즘인데 체력이 가장 낮은, 아 근데 다섯 명을 때리는 거라 킬 내기는 어렵긴 하겠다 솔직히. 다섯 명 분산 데미지면은. 바이도 싸움꾼이냐고요? 바이는 춤꾼입니다. 춤꾼.
쇼진보공 카서스 갈까? 얘 스킬이 너무 느린데? 그쵸? 이게 내가 어차피 앞라인은 든든하단 말이야. 이거 올라프 하나로는 힘이 빠져. 어, 데미지 계약한데? <laughs> 잠깐만. 아, 이 일성이니까? 어. 이 서브 딜 자체가 어디야, 그쵸? 아니, 올라프 센데? 올라프 센데요? 아니, 센데, 이거 올라프? 연운이나 하나 찾으면 돼, 카서스. 여기서 연운 나오면 되지 뭐. 그렇지. 자, 이, 이게 끝인 것 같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할 게 없고 레벨업이나 달리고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난동꾼 하나만 찾아봅시다. 자크나 일라오이나 둘 중에 하나만. 어! 난동꾼 됐다. 이거 레벨업 치고 바로 저기 저거 받읍시다. 자, 육난동꾼 됐거든요. 끝! 이제 다 했어요. 할 거 다 했습니다. 이제 오코 확률이 줄은 거는 십 레벨까지 갈 수 있어서 이제 이제 오코 삼성을 보려면은 십 레벨 가라, 약간 그런 말이에요. 그만큼 경험치도 줄었고. 야, 올라프 칭찬하자마자 죽겠다. 야, 이건 뭐야, 뽀삐? 근데 나 이거 무적 일 점 오 초 무적 있어. 그렇지? 체력 채우고. 그렇지! 나는 목숨이 두 개야. phase 두 개, 투가 있다고 이 녀석아. 앙코르 몰라? 안 돼. 올라프 죽으려고 하는 거 바로 살아나 버리고. 그렇지. 내가 다 이유가 있어서 먹었다니까? 다 이거 먹은 이유가 있어요. 이 앙코르. 바로 풀피 되는 거 봐. 대천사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복원도 있잖아. 치명타. 대천사로 전투도 길어지거든. 딱 카서스한테 대천사가 딱이다 이거. 아이템 그냥 미쳤다 야. 설계 개 잘했어. 아니 근데 레벨업 잠깐만. 나르 너 필요 없잖아. 아, 춤꾼을 받긴 하네? 케일을 뺄까? 근데 앞라인이 너무 많은데 케일 빼면은? 몰라. 일단 뭐 비에고 일성이니까 일단은 보류. 이성 붙으면 바꿔도 되죠. 이 춤꾼 빠지더라도. 어, 여기 지금 연승 중인 이 등입니다. 과연 여기를 이길 수 있을지. 와, 카서스 <laughs> 데미지 개쎄. 와. <laughs> 아니, 다 잡았는데? 대천사로 또 세지고 초월까지. 그렇지. 뒷라인 다 나갔고. 아우, 됐어요. 됐어 됐어 됐어. 올라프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와우. 아, 케일 비에고 둘 다 이단아야? 아하. 아니 뭐야, 이단아는 삼시너지인데? 그러면은 오코를 하나 더 섞으면 되지? 천재인가? 십 레벨 가서 케인 넣으면 되잖아. 천재인가 진짜? 그리고 그라가스 한번 갈라가지고 일라오이로 바꿔주자. 그쵸? 이렇게 갑시다. 십 레벨 갈게요. 다음 턴에 십 레벨 찍히게 합시다. 저 급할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야, 이거 나 아이템 그럼 뭐가지? 완품 아이템 갈만한 거 있나? 아, 도장 <laughs> 하나 갈까? 그냥 뭐 할지 모를 때는 도장이 딱 그냥 좋거든. 그러면은 펜타킬 모데카이저 도장 주다가 그 저 오코 펜타킬한테 아이템 바꿔줍시다. 도장. 모데카이저 만만한 게 모데카이저기 때문에 쟤한테 주고 쓰다가 바꿔주자. 이제 그러면은 나 일라오이랑 어 일라오이 요릭 어 케인, 일라오이 요릭 케인만 찾으면 돼요.
음. 아니 이거 뭐 이게 필요가 없는데, 앙코르가 필요가 없는데요? 그냥 이 phase가 안 들어가는데 너무 세가지고 일 phase에서 터지질 않는데? 아 얘가 또 춤꾼이네 마침. 아이 몰라, 카서스 두 마리 넣어. 그라가스도 그냥 팔아도 되잖아 이거. 그냥 그 일라오 뭐야 이거 소리가 왜 안 나? 일라오이 있으면 바로 되니까. 와 이제 그냥 상대가 안 됩니다. 이제 이제 너무 세져 버렸어요. 나 이제 너무 초고value deck이라 이제. 어 됐어. 나가고 이렇게 요릭 이성에다가 아니 그거 그거 찾고 싶은데 그거 그거 어딨어? 그거 오 코짜리 이단아 격 있네. 끝. 야 미쳤다. 조합 그냥 와 그냥 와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오 코가 지금 세 마리야. 끝났어. 와 카서스 스킬 쓰면 다 터지고 심지어 전투 길어지면은 초월로 세지면서 올라프는 앙코르로 이 phase까지 있어요. 죽으면 하나 한 번 더 살아나. 그냥 미쳤네. 비에고 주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오펜타킬 시너지 받는 비에고기 때문에. 야 근데 직스가 출세했네. 직스가 저기 오코가 돼버렸네요. 들어가시고요. 케인이랑 피 이십이면 끝나지 않나 이거? 안 떴네 카서스는. 세트랑 케인 자리 바꾸는 거 어떠냐. 얘 노는데? 놀라 그래요. 그 정도 여유 있잖아. 놀아도 돼. 그 정도 여유 있어. 카서스 날리고 그렇지. 아 여기 죽겠다. 어이 올라프 덱 개센데? 들어. 아유 안 죽었네? 그럼 마지막으로 카서스 삼성 한번 노려보자. 아 일라오이도 이성 붙여야지 참. 아니 올라프 개센데 이거. <laughs> 저기 제발 카서스 두 마리만요. 까비. 카서스 안 떴네요. 까비. 크라운가드 탱템 일라오이 하나 끝. 와우. 어떻게 이길 거냐 이거를. <laughs> 아이 너무나 강력한 덱을 만들어 버렸는데? 그쵸? 아유 너무 세.
와, 이십일 연승 했어. 아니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올라프 덱 한번 해봤는데 제가 또 말도 안 되는 개센 덱을 하나 만들어버렸는데 올라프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아유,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올라프. 알아봤어요. <laughs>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